아, 이거 나 레전드 버그 발견했거든. 마약 공짜로 사는 법 알려드림. 봐봐. 여기 이 아저씨한테 만나자고 해.
이 새끼 또 이상한 버그 찾아왔네.
야, 그럼 여기로 딱 와. 그럼 이 아저씨가 이제 기다릴 거란 말이지. 약을 사. 네, 버그는 이제 이, 이때부터인데 이제 인벤 이상으로 받으면 이 오른쪽 팔레트 같은 데다가 아이템이 그거 된단 말이야. 그러면 이렇게 가득 사고 이제 이것까지 사. 여기까지 문제가 없거든. 이제 이 새끼를 죽여. 그러면 튕긴단 말이야.
음.
진짜 게임이 멈췄어. 여기 진짜 튕겨 게임이.
음.
예, 게임에 들어와. 그럼 나 집은 집이잖아. 근데 돈은 그대로야. 예, 문제는 돈도 그대로인데 저거 약은 구매가 됐다는 거야. 야, 그럼 아저씨가 있지. 그러면 돈을 안 쓰고 이렇게 봐봐. 마약을 살 수 있단 말이야 지금. 이게 미친 거야 지금. 돈이 하나도 안 줄어들었는데 봐봐. 그럼 여기서 이렇게. 예, 당연하게도 버그는 바로 제보했습니다.